자, 일단 조이보이 해적단 일단 멤버들이 공개가 3명밖에, 아직 3명도 아니라 2명이 제대로 나왔기 때문에 아직 소수야. 몇 명이 더 있을지 몰라.
일단 조이보이가 해적인지 아니면 뭐 도적인지 아니면 산적인지 뭐 알 수는 없지만 솔직히 원피스 세계관은 해적, 해군 이렇게만 나뉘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도 해적이지 않을까. 자, 일단 조이보이 해적단의 구성원들 누가 있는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일단은 당연히 선장으로 추정되는 조이보이. 뭐 조이보이가 부하일 수도 있어. 하지만 그럴 가능성은 거의 0%로 내가 볼 때 보이고,
일단은 이게 공식적으로 나온 장면의 채색을 한 버전인데 좀 확실히 늙었고 이때 아마 세계의 정점을 찍지 않았을까.
그리고 밀짚 모자를 또 착용하고 있는 걸 보니까 확실히 밀짚 모자가 이 해적왕 아니면 원피스를 가질 자격이 있는 사람들의 뭔가 전유물, 뭔가 이런 느낌이 납니다. 자, 그리고 조이보이 하면 또 세계관 최강자가 아니냐. 원래 원피스 세계관 최강자 하면 뭐 흰수염, 거프, 로저 뭐 이런 친구들을 거의 다 말하잖아.
그렇죠. 일단 최강자 말해라 하면 이 친구들만 생각나지, 조이보이 이문은 최근에 나왔기 때문에 언론이 잘 안 돼.
<laughs> 알겠습니다.
언급이 잘 안 돼. 세계관 최강자라고 그냥 거론될 리는 없잖아. 이름만 나왔다고. 일단 최초 니카 열매를 최초 각성한 각성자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니카 열매 혹시 full name 뭔지 아십니까?
사람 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
네, 틀렸습니다. 사람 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 니카입니다. 그래서 좀 한 칸 차이로 틀렸는데, 하여튼 이 전설의 열매, 각성하기가 제일 어렵다고 소문난 열매인데 조이보이라는 친구는 쉽게 각성을 했다고 전해집니다.
억까지 마세요. 억까지 마세요. 쉽게란 말은 안 나왔는데. 자, 일단은 원피스의 주인 로저의 언급에 의해서 나옵니다. 조이보이 넌 막대한 걸 남겼구나. 자, 이렇게 얘들 일단 원피스의 친구들이 최종 궁극적인 목표가 일단 원피스 찾기잖아.
그리고
근데 그거를 남긴 장본인이면 일단 엄청난 인물인 건 확실해.
약간
찾는 것도 어려운데 남겼다?
그걸 만들 정도면 엄청나다 확실히.
이렇게 원피스와 포네그리프, 뭐 로드 포네그리프 이런 거 싹 다 남긴 장본인이기 때문에 세계에 엄청난 막대한 영향을 끼쳤다.
또 루피랑 이 친구가 아마 평행이론을 이루지 않을까. 루피와 평행이론을 이루는 대표적인 캐릭터가 로저가 있지만 로저조차도 루피 조이보이랑 비교하면 뭔가 한 80%밖에 못 온 느낌.
일단 루피가 처음에는 카이도우한테 그냥 개떡발립니다. 근데 이게 태양신으로 조이보이만이 각성한 열매를 각성한 이후에는 카이도우를 반대로 역으로 개털어버립니다. 조이보이만이 각성한 열매이기 때문에 조이보이랑 루피랑 엄청난 밀접한 관계가 있다.
그리고 류마, 이 사람은 조이보이 해적단이라고 오피셜이 뜬 친구는 아니지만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류마 역시 800년 전 공백의 100년에 살아온 친구고, 아니 누가 봐도 조로랑 평행이론 이루는 검사잖아.
그리고 류마가 모리아가 이렇게 좀 살려서 재림을 하긴 했지만 뼈다귀만 남았고 다 썩어 빠진 몸뚱아리로는 한계가 있다.
자, 그리고 류마가 이때는 진짜 똥이었거든. 솔직히 말하면 에이 류만 너무 약하다 뭐 이런 채팅이 올라오잖아. 하지만 800년 전 전성기 시절에는 당대 전세계 최강의 검사라고 불렸던 인물이고, 자 여기 보면 이게 전성기 시절 류마를 그려놓은 건데 이거 솔직히 말하면 조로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얼굴은.
그리고 조로랑 뭐 검은 머리 그냥 조로죠. 그리고 이렇게 다 늙고 좀 썩은 상태로도 조로와 호각으로 겨뤘고, 여기서 또 관전해야 할 볼 포인트가 영구흑도다.
그렇죠. 이때까지 원피스 세계관에서 영국도를 제작한 친구는 미호크밖에 없었는데 류마가 또 만든 거를 이렇게 밝혀졌잖아. 그리고 조로의 조상 방금 말했던 썰인데 이게 시모츠키 마을, 그 마을이 이름이 하필이면 조로의 고향이랑 똑같고 조로 역시 와노쿠니 출신이라는 말이 있거든. 근데 류마도 와노쿠니 출신이야.
그러니까 시모츠키 마을이 있었는데 만약에 조이보이가 이무한테 패배하고 그 성을 못 쓰게 된 게 아닌가 얘도.
자, 그리고 류마는 영구 흑도를 제작을 한 유일한 친구 중 한 명이다.
일단은 이렇게 흑도 슈스이 류마가 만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만든 게 추정이 아니라 거의 99%죠.
어쨌든 류마의 검 영구 흑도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임팩트가 쩌는 거야.
그리고 둘 다 왼쪽 눈이 닫혀있다. 오, 그렇네요. 류마 이 친구도 왼쪽 눈이 닫혀있는 게
평행이론이 맞는 것 같은데요?
얘가 레일리가 평행이론이 아니라 얘 아니야? 실제로 류마랑 평행이론 아닙니까? 자, 그리고 이제 즈니샤, 이 사람도 동료인 게 확정이 됐습니다. 최근에 밝혀졌어요. 800년 전에 살아온 친구고 과거 조이보이의 동료였다. 그래서 얘가 동료였다는 게 밝혀지면서 그게 좀 확정이 됐습니다. 조이보이가 솔플 하는 친구는 아니구나. 솔직히 지금까지 나온 거 하면 코끼리야.
코끼리 맞아 이게. 이렇게 큰 게.
하지만 이런 설이 또 있어요. 얘가 원래 사람이었는데 악마의 열매를 먹고 코끼리로 변했거나 아니면 누군가가 벌을 내리고 있다 했잖아 지금.
뭐.
평생 걸어다니는. 그래가지고 이렇게 거대한 코끼리로 변했다 뭐 이런 말도 있습니다.
그리고 도시기도 합니다. 코끼리기 전에. 그리고 어떠한 죄, 이것도 엄청 큰 떡밥입니다.
자,
즈니샤급 강자가 어떠한 죄 벌 내린다고 뭐 듣겠습니까? 코로 때리면 되지.
아니 그리고 어떻게 800년 동안이나 이렇게 걸어다니게 만들까? 도대체 무슨 죄를 저질렀길래?
일단은 왜 이렇게 됐냐, 조이보이와 이무가 최종전을 좀 치르다가 조이보이가 지고 역사에서 사라지면서 즈니샤를 좀 벌을 내리고 있지 않나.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즈니샤가 또 센 게 압도적인 피지컬. 진짜 피지컬이 압도적이야. 얘가 35m만 돼도 이야 큰 편인데 이럴 수 있어. 왜냐면 그 크다는 빅맘이 8m거든. 하지만 얘는 35km야.
그리고 압도적인 피지컬이기 때문에 대충 때려도 엄청 세다. 만약에 얘가 크기가 35cm였다. 한 배 아무리 때려도 이렇게는 안 돼. 근데 얘가 35km니까 그냥 대충 휘두르니까 배가 산산조각 나고 사체간이 원콤 났어.
<laughs> 여기 잘 보면 잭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조이보이 해적단의 TMI들 몇 개 한번 살펴봅시다. 세계 정부와의 전쟁에서 패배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일단은 조이보이가 이무와 아마 최종전을 벌이다가 결국 패배를 하고 역사에서 좀 지워진 인물이지 않나 이렇게 추측이 되고 있죠, 현재.
그리고 세계 정부가 수립된 이유가 이럽니다. 천룡인들 18명의 왕족들이 있었는데, 20명의, 그 20명의 왕족들이 800년 전에 세계정부를 탄생을 시켰고, 그 공로를 인정받아서 자식들이 천룡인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아마 조이보이와 큰 전쟁을 하고 이긴 다음에 세계의 왕을 정하지 않았나 싶.
자, 그리고 공백의 100년. 일단 이무 이 친구가 세계정부를 수립하자마자 한 일이 100년을 역사에서 지워버려.
록스가 아마 그 100년에 좀 도달을 했다가 제거당하지 않았나.
록스가 세계의 금기를 깨달아서 바로 제거가 됐다 이랬는데,
이렇게 딱 언급이 나와요. 센고쿠 언급이. 뭐 록스가 금기에 도달했는데 그분의 귀에도 들어가게 되었다.
진짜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그 분은 아닌데 그 사람인가?
그분이라고 말합니까? 센고쿠가?
어쨌든 그런 걸 하거든.
이무네요, 그 사람이.
그리고 바로 그 다음 38년 전 갓벨리에서 사건이 일어났다 나오기 때문에 도전하자마자 원콤 난 거야 그냥.
자, 그러면 이제 밀짚모자 일당과 또 평행이론을 이룬다.
이렇게 둘 다 태양신 니카의 각성자고 밀짚 모자도 둘 다 보유했어. 그리고 2인자 검사들도 뭐 아까 나왔다시피 조로와 류마가 상당히 비슷하다.
그리고 같은 쪽에 눈에 상처도 있네요, 확실히.
머리도 좀 뾰족뾰족한 게 비슷해요. 그리고 애완동물 보유도 둘 다 했습니다.
아니, 이거 애완동물 좀 초파를 거대화된 걸 갖다 주시. 너무 차이 심한 거 아닙니까, 이거?
즈니샤도 800년 전에는 좀 귀엽게 생겼을 거다. 작고.
아, 800년 동안 성장을 했다. <laughs> 초파도 이만큼 거대해집니까, 나중에?
나중에는 초거대 사슴으로 변해.